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KG모빌리티(쌍용) 더 뉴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 이륜구동 차량들 한 스물세 대 정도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아, 자, 시세 안내를 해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시세 안내해 드릴 차량 한 스물세 대 정도 되네요. 스물세 대 정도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안내하기 전에 먼저 이 앞쪽에 보면 차량 번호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차량 번호들 관심 매물들은 꼭 메모를 해 두셨다가 아, 전화 주실 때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전화 주시면 신속하게 해당 매물을 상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요 안내, 지금 시세 안내하는 스물세 대 모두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어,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이륜 사륜구동 차량들입니다. 아, 시간 관계상 빠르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연식과 또 주행거리 대비 가격 형성 어, 내용을 어, 시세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요. 가격을 에, 비교해 보시고 가성비 차량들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오만 오천 킬로미터 이천칠십만 원, 이천이십일 년식 칠만 킬로미터 이천백삼십구만 원, 이천이십일 년식 십만 킬로미터 이천백오십만 원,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위에 거는 와일드 등급, 그 위에 거도 와일드 등급, 와일드 이륜 구동이고 나머지는 사륜 구동입니다. 자, 요거 이륜구동 와일드 등급입니다. 이십일 년식 이만 천 킬로미터 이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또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십일 년식 십만 킬로미터 이천이백삼십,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십이 년식 팔만 오천 킬로미터 이천이백구십, 이십이 년식 아니 아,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십일 년식 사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합니다. 또 어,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십일 년식 오만 삼천 킬로미터 이천사백오십만 원, 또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십일 년식 에, 육만 칠천 킬로미터, 어, 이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십일 년식 예, 구천구백 킬로미터네요. 만 킬로미터도 안 탔네요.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아, 또 이십일 년식 십, 만 오천 킬로미터 이천오백삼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사륜구동 프레스티지입니다. 아, 다음은 이십이 년식 에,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만 삼천 킬로미터 이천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십이 년식 오만 천 킬로미터 이천칠백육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십일 년식 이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또, 어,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십이 년식 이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이천팔백삼십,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clears throat> 이십이 년식 삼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팔백팔십, 아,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십이 년식 이만 킬로미터 이천팔백구십, 또 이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십삼만 킬로미터, 아니 이십삼 년식 만 삼천 킬로미터 이천구백삼십구만 원에 판매합니다. 다음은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십이 년식 이만 삼천 킬로미터 이천구백사십, 다음은 프레스티지 사륜구동 이십삼 년식입니다. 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아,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십삼 년식 칠천 킬로미터, 칠천팔백 킬로미터네요. 삼천이백만 원에 판매하고요. 어, 사륜구동, 아, 사륜구동 이천이십이 년식 이만 사천 킬로미터 삼천이백칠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아, 사륜구동 노블레스 이십이 년식 오만 칠천 킬로미터, 요건 아직 매물이 덜 됐네요. 가격을 아직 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사십여, 스무, 스무여 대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일륜구동, 사륜구동 각 등급별로 안내해 드렸는데요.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가격을 잘 살펴보시고, 어, 가성비 매물, 에, 안내 받으실 때는 전화 주셔서 차량번호 말씀하시면 상세 안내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성비 차량 한 대 에, 세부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입니다. 이천칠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비교적 가격이 저렴합니다. KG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 와일드 등급이고요. 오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자, 앞 측면이고요. 정면이고, 어, 운전석 측면입니다. 아, 센터 fascia 쪽 깨끗하네요. 차량. 엔진룸도 뭐 먼지 하나 없네요. 깨끗하고요. 어, 모니터 앞쪽에, 자, 메다방입니다. 메다방 오만 오천 킬로미터. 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있고요. 적재함입니다. 자, 뒤쪽 통풍구입니다. 자, 블랙박스 들어있습니다. 경사로 미끄럼 방지, 또 자동 접이식 미러, 아, 윈도우 자동 스위치 들어있고요. Automatic selector 레버와 사륜구동 조작 버튼 들어있습니다. 이, 에, 이 열 시트, 시트입니다. 깨끗합니다. 이 열 시트도 앞쪽 운전석 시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차량 보시면 아주 깔끔하죠. 예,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천칠십이면. 자, 이천이십일 년식 성능 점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자, 디젤 차량이고요. 특이사항 없고요. 오만 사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사고 유무 보실 텐데요. 차체 골격 전혀 데미지 없고요. 외판들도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미션 보겠습니다. 엔진 쪽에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또 어, 자동 변속기 역시 누유나 미세 누유 없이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엔진 미션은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주요 부품 중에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차량은 내용면으로도 아주 양호한 판정 받았고요. 또 엔진 미션도 아주 양호하고요. 길이 잘 나 있고요. 어, 사고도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키로수도 한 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짧은 거리의 그런 완전 무사고 차이고요. 어, 가격도 이천칠십이면 가장 저렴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이거든요. 아, 요거 잘 보셨다가 필요하신 분들 전화로 문의하시면 신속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한 이십오 년 이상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언제나 우리 고객님들께서 방문하시면 엔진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